황천의 이름으로 여기 강림.
도구라 마그라. 소리 없는 박수와 함께 시작합니다.
촌스럽기는.
너의
오로지
가끔 몰라?
홀령처럼 느껴지십니까?
느껴지십니까?
홀령처럼 반대
현란하게
악몽 속에서
갈라져. 목을 베줄게.
저 날려줄게. 전등처럼 그리고 분수처럼
고요의 세계 무의미
울려
둘이서
무의미
퍼지는 하나의 음계,
찬란히 왔다.
목을 베줄게.
팽팽하게.
그 죄 용서받을 수
음악이 시작됩니다.
받아보세요.
없으리.
비참하게 연기하지 면 어디 봐.
이걸로 끝내드리죠.
언젠가는 손님 반드시 멋진 승부였습니다.
시작도 둘이었으니 마지막도 둘이에요.
황천길 노잣돈은 챙겼어? 버려. 쓸모없으니.
급처할 물품이 있다면 저에게 맡겨주세요.
기뻐해. 그 무의미한 삶.
우리는 악몽 못
목을 베줄게.
끝났다.
세계여,
너에게 주
도망가게 둘 줄 알아?
하지하라.
조용히 목을 베줄게.
마무리를 지어야겠.
좋은 음악에는 나의
없어요.
좋은
영혼이
전방위가 끝난 건가?
없을 거야. 어디
그리고 분수처럼
죽기만 없나?
사랑 노래인가요?
갈라져.
가슴을 울리도록
목을 베줄게.
포착.
누군지 아시죠?
연애의 시간입니다.
이걸로 끝내드리죠.
기대하시죠.
허무하게.
느껴지십니까?
아,
너에게 나라고
용의 노래 이중가를 어떻게든 될
보여주세요.
나의 목표
겁니다.
멍 때리지 마.
포착. 내 뒤에 서지 마라.
미끄러지면
언젠가
사자는 없다.
쏠게요.
끝나겠지만.
영혼을 담아서
올려치고 걸어가세요.
잘 무의미 목을
빛 때까지 사랑
이걸로
베줄게.
노래인가요?
산성비 내립니다.
언젠간 소리야말로 살아있음의 증명 들려드리죠.
더 해봐요. 더, 더. 이 독도 눈물겠어.
생의 노래를.
벌써
끝났다.
모두 이 한 발에 담아서 나의 주인 앞에서 떨어지세요.
지키려 하지 마. 발버둥 쳐도 결말은 같으니. 음, 음. 다시 한번 허무하게 허무를 퍼뜨릴 시간이야.
비밀의 방이 열리고 그림자의 백작 부인이 나타나리.
기뻐해. 그 무의미한 삶 여기서 끝날 거야.
걱정 마.
팽팽하게.
탐색 끝났다.
세계
자기 마무리도 지어야겠다.
성
여기
어서
걷어주게 쏠게요.
던져. 음악의 일부
조용히.
음,
가장
만져보죠.
약점은 바로 막겠다.
모든 걸
아직이요? 받아보세요.
마지막
자,
설 곳은
치르지 어디
받아보세요.
없다.
습니까?
수상하게.
정지하라.
마음의 눈, 적을
더
한테 독주의 시간 좋은 곡입니다.
포착해라. 그래, 거긴가?
영혼을 담아서 언젠가는
지키고
처량한 피해군.
반드시 정적은 여기까지입니다.
싶었는데 이번에야말로
이제부터는 즐기십시오.
탐색 끝났다.
허무하게 끝났네.
좀 더 빠르고
아직은 때가
오로지
확실하게 고맙다.
아니에요. 세계 당기들
너에게 준
다시 한번
즐겨주시길 실수하지
레 머리를 날릴 수도 있다.
빵야! 여기
영혼을
내 총알이다.
가슴 박차고 거셀 거셀 더 쏠게요.
혼자서 이중주를 신의 옷이 완성될 거야.
어떻게든 됐군요.
창백한 밤, 불이 꺼졌어. 이제 비명을 지를 차례야. 핫!
니놈 제거한다. 떠올라라.
잘 따라오세요.
마,
끝장내
영혼을 담아서
좀 더 빠르고 확실하게.
어지럽죠? 미끄러지며 더 해봐요.
이걸로 마지막이다.
어디가
나의 연주를 즐겨주시길
끝나. 불탈 준비 된가?
더 세게 더 쏠게요.
울리도록
절대 빗나가지 않아.
너에게 준 멍청한
세게 당기듯
기대하시죠.
난
어디 피해봐요.
영혼을 담아서 울부짖듯이
비가 내리듯
니놈들을 제거하고 미래로 복구한다.
흠뻑 적셔요.
시작하겠습니다.
거셀걸요?
영혼을 담아서 폭풍이 그칠 때까지
멍청한 놈. 내 놈, 발밑 조심하시지.
빵야! 빼어주세요. 보여드릴게요.
마무리를 지어야겠군.
다가올걸요?
좋은 곡입니다.
산성비
어서 자식.
영혼을 담아서
내립니다.
어디가 갈라져
니놈 제거한다.
이 세상의 모든 악
이렇게
좀 더 연습했어야
집어삼키겠어요.
알았어.
교체된 칼날 감당할 수 있을까?
어지럽죠?
위험했군.
죽진 않았네.
다시 한번 가볼까요?
빵야!
뭐 어디가 언젠간
독에 물 주세요. 아이스.
좋은 춤에는
끝나겠지만
당신의 죄 늑 녹아요.
가슴을 울리도록
방심하지 마, 이 자식.
써보세요. 이 흐름을
박살 내주마.
독주의 연애의 시간입니다.
따라세요. 아직이요?
목을
원한다면 갈기갈기 찢어줄게.
둘이서 하나예요.
피해줄게.
가슴을 울리도록 정지하라.
도망가게 둘 줄 알아? 어디 봐.
쏘세요.
발밑
수상하게.
영혼을 담아서
조심하시지. 너에게 준
지키고 싶었는데
좀 더 연습했어야
허무하게 끝났네.
이번에야말로
위험했군.
아직은 때가 아니에요.
목표 포착.
당기들 같이 빙글빙글 빵야! 흠뻑 적셔요.
가슴이
기동 대단나.
절대 빗나가지 않아.
다녀왔습니다. 독주의 시간.
뭐 있나?
쏘세요. 빵야! 날아가세요.
나의 연주를
자, 받아보세요.
버틸 수 있겠나?
그칠 가슴을 울리도록 이중주를
꽉 잡으세요. 자, 현란하게 미끄러지며
이걸로 마지막이지 않는다.
노래할까요?
전부 쏟아낼게요.
방심하지 마라, 멍청한 놈.
가슴을 울리도록 울부짖듯이
팽팽하게. 빵야!
내 목
발사!
용의 노래 들으셨습니까?
아직이요? 산성비 내립니다.
반드시 좋은 춤에는 좋은 영혼을 담아서
니놈들을 제거하고 미래로 복구하고
퍼볼게요. 비가 내리듯 흠뻑 둘이서 하나예요.
둘이서 올려치고
죄를 사해드리죠.
넌 이제 끝났다.
가슴을 울리도록
마무리를 지어야겠.
쉽진 않았네.
그리워하는 저를 용서해 주세요.
뭐 언젠간 끝나겠지만.
왔는가?
황천의 부름이다.
시작부터 클라이맥스라네.
뭐 걱정 마.
걱정 마.
연애
피해봐요. 절대 빗나가지 않아.
나의 영혼을
빗방울 걷어주겠어요.
울부짖는
고요한
무의미, 무의미, 무의미.
너 금방 끝날 거다.
더 해봐요.
아직 네 몸으로 채우는 특정 뭐 시간이
저 차고 둘이서 하나예요. 어지럽죠? 더 세게.
기억나는 한 가지
퍼볼게요.
노래할까요?
더 쏠게요.
가슴을
달리
빵이야.
무의미 집중해서 가슴을 울리도록
날아가세요. 에이, 산성비 내린다.
이걸로 마지막이다.
더 쏠게요.
마무리를 지어야겠.
셀 거야. 한 번 더 떠세요.
너에게 준 멍청한
셀 거야. 비가 내려 더 쏠게요.
자,
당기고 폭발하게
그리 이
거기
포착. 방심하지 마. 멍청한 놈.
따가울걸요?
각오해두지.
조명
이 흐름을 따라서
좋은 곡입니다.
있나?
영혼의
이걸로 마지막이다.
반드시 나를 적셔요.
의심
정말
어지럽죠?
갈라져 목을
적셔요.
떠올라라.
빈틈없이 함께 예고는 잊지 마고 가장
덤벼 깔끔해졌고
본편을 하늘의 무대로.
찬란한 시작하지. 이 대사를 꼭 해보고 싶어.
방심하지 마.
노래인가요? 가슴을 울리도록
성원의 함성 나에게 큰 힘이 된다.
나약한 놈이군.
독에 물드세요. 한 방이에요.
무의미, 죽음의 무대야. 무의미.
세계 장기들.
음,
독주의 시간.
허무하게
가슴을 울리도록
야, 한 번 더.
집중해서 다가오는 거 조심하지.
노래할까요? 음악만이
뭐
나약한 놈.
널
언젠간
거셀
만나
끝나겠지만 당황하지 마.
찬란하게.
음악의 일부
잠시
아, 날아가세요.
느껴지십니까?
사라져라.
더 쏠게요.
연탄 시작하겠습니다.
못할 거다.
여기 잘 따라오세요.
각오해.
보셨나요?
방심하지 마라.
좋은 곡입니다.
나약한 놈.
울리도록 독주의 시간.
자네들만으로 감당할 수 있나?
죽어라. 있나?
함께 하시죠.
어디 피해봐요.
떠올라라. 간다.
이
수선화.
이걸로 마지막이다.
빗방울 걷어주겠어.
가슴을 울리도록
여기 더 세게.
가서 없어져라.
실수하지 말자.
내 뒤에 서지
그래,
꽉 잡으세요.
마라.
독주의 시간.
무의미, 무의미
내
죽음의 무의미.
걸 쏟아줄게.
총알이다.
팽팽하게.
좋은 곡입니다. 함께 노래할까요?
너에게 준
목을 베줄 테니.
훌쩍 시원하게 미끄러지게
시끄러울 거다.
언젠가
쏠게요.
버틸 수 있겠나?
반드시 널 만나게 울리도록
현란하게. 여기 피해요.
나약한 놈.
웃음소리가 그쳐 차가운 심장의 신이 오리라.
방심하게 토끼.
지금 새로운 인류의 신이 강림한다. 이 길 끝으로 이어진
각오해둬라. 깔끔해졌고
거부하세요.
시원하게
음악의 일부.
있나?
좋은 곡입니다.
날려주자.
나약한 놈.
이 세계를
장식해주세요. 맞춰보죠.
죽어라.
쫓는다.
목표 포착.
쿵덩.
이렇게 될 줄
아,
등을 돋궈볼까?
알았어.
오로지
끝까지 저항하려면
팽팽하게 날 쳐볼게요.
음악만이 나의 연주에 몸을 맡기십시오.
이걸로 마지막이다. 마무리를 지어야겠군.
자, 받아보세요.
춤춰라.
여기 세게 차고
가서 없어져. 덤벼.
가로막겠다.
절개 따위 집착하지 않아.
시작도 둘이었어. 마지막도 둘이에요.
방심하지 마.
어차피
단 하나뿐이라.
음악만이 울리도록.
자,
애끌리는
절대
죽을 때
마음이야.
빗나가지 않아.
너에게 주마.
신의 위협에 고전하리.
전방대
어디 피해봐요.
영혼을 마음을
거세게 날아오세요.
어디가
어디가
세계 공기들.
이번이 마지막이다.
언젠간
그리고 신은
놓치지 않는다.
널 만나.
조용히 객석으로 퇴장한다.
놓고 온 사람이 그리워? 곧 만나게 될 거야.
급처할 물품이 있다면 저에게 맡겨주세요. 급처할 물품이 있다면 저에게 맡겨주세요. 급처할 물품이 있다면 저에게 맡겨주세요. 현장의 잔해를 모두 수거할 때까지 당신은 이곳을 나갈 수 없습니다. 급처할 물품이 있다면 저에게 맡겨주세요. 현장의 잔해를 모두 수거할 때까지 당신은 이곳을 나갈 수 없습니다. 인벤토리가 가득 차셨다면 저의 창고 기능을 활용해보세요. 급처할 물품이 있다면 저에게 맡겨주세요. 현장의 잔해를 모두 수거할 때까지 당신은 이곳을 나갈 수 없습니다. 급처할 물품이 있다면 저에게 맡겨주세요. 현장의 잔해를 모두 수거할 때까지 당신은 이곳을 나갈 수 없습니다. 급처할 물품이 있다면 저에게 맡겨주세요.
인벤토리가 가득 차셨다면 저의 창고 기능을 활용해보세요. 현장의 잔해를 모두 수거할 때까지 당신은 이곳을 나갈 수 없습니다. 급처할 물품이 있다면 저에게 맡겨주세요. 현장의 잔해를 모두 수거할 때까지 당신은